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화장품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. 네, 여기 어, 순서대로 나열을 해놓은 거니까요. 순서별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. 제가 썼던 거를 쓰고 나서 그 소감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게 사람별로 다를 수 있잖아요. 그걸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 그렇다고 악플은 달아주지 마세요. 네, 먼저 여기서부터 소개할게요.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일 호 베리레드예요. 이게 뭔가 색깔이 딱 그 분홍색이랄까? 그런 색이고 이렇게 많이 진하지도 않고 분홍색 겸이에요. 빨간색도 아닌 그런 거. 그리고 이거는 이오 리얼레드인데요. 이게 그 좀 빨개도 그 초등학생들이 바르기엔 괜찮은데요. 중학생들 바르기엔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이거 체리 핑크 엄청 진해요. 아 맞다. 이거 에뛰드 건 사천 원이고요. 이거 삼천삼백 원인데 어 그냥 학생 틴트 그런 걸로. 이거 러블리믹스 아쿠아 틴트 이 호 주이시 레드인데요. 가격 사천사백 원이고요. 학생 틴트 유명하죠. 이거는 이니스프리 에코루즈 틴트 일 호 체리예요. 가격은 사천 원인데 굉장히 한 손에 딱 들어오고 그렇게 많이 진하진 않아서 좋아요. 이거는 니베아 건데 이렇게 가격도 저렴하고 삼천칠백 원이라서 가격도 저렴하고 네, 이렇게 많이 빨가지 않아서 저 괜찮고요. 이거는 뭐로 설명해 드려야 되지? 음. 에뛰드하우스 스텔라 라이너 일 호 블랙 가격이 이천오백 원이고요. 그냥 살짝 해보자면 이 정도고요. 지워져요. 아주 잘. 이렇게 안 번져요.
이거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거는 토니모리 포켓 디저트 미스트액 민트향이고요. 가격 삼천오백 원이고 제가 저번 주 토요일인가 그때 친구들 시내를 갔어요. 그때 이거 산 거예요. 거의 끝에, 끝쯤에. 근데 벌써 이만큼 썼어. 이게 어, 왜 추천해드리냐면 여기에 어, 잠시만요. 여기에 효능 효과가 프라그 제거, 구강 내 청결, 구강 마취 제거 이런 것들이라서 굉장히 좋아요. 식사 후 또는 대화 전 등 구강청정을 사용할 때 이렇게 하면은 그 가글 같은 게 아니고 그냥 입에 칙칙 뿌리는 분무기 같은 겁니다. 토니모리. 이제 핸드크림이나 선크림인데요. 어, 이건 원래 기존에 있던 러블리미스 미니 퍼프 핸드크림 사호 프로티 프로롤이에요. 가격은 거의 사천오백 원 정도고요. 근데 제가 여기 선크림 넣고 만들었는데 지금 전부 다 이렇게 됐거든요. 안 쓰니까. 한번 써보겠습니다. 초점이 또 안 맞네요. 잘 가다가. 한번 발라볼게요. 이 정도 발라보겠습니다. 바른 건 안 바르면 티가 나죠. 근데 맨들맨들하고. 선크림 많이 넣었더니 이 정도 밖에 안 남았어요. 이거 마몽드 데일리 모이스처 선크림입니다. 이 정도도 안 남았네. 이거는 여름에도 써야죠. 핸드 이렇게 동생 문을 열어놓고 가서 네, 이것만 끝낼게요. 이거는 전에도 많이 등장한 비요네부분 이렇게 화장품 아니지만 꼬리빗이고요. 굉장히 추천하고요. 그냥 꼬리빗을 잘랐어요. 파우치 안 들어가서. 네, 이건 여기까지 하겠고요. 이때까지. 네, 다음에 더 재밌는 거 올리도록, 더 많은 것을 올리도록 하고 더 많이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